세트를 만들 때 안 좋은 자세로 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
목 아프고
허리 아프기 십상이죠.
더 아프기 전에 틈틈이 스트레칭하는 내 습관을 칭찬해.
틈틈이 스트레칭하는 내 습관을 칭찬해.
지하 연습실에서 연기 연습을 오래 하다 보면 호흡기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럴 때일수록 물을 1.5리터 이상 마시려고 노력해요. 매일 물을 챙겨 먹는 내 습관을 추천해.
영화 촬영을 하다 보면 바빠서 끼니를 못 챙길 때가 많은데요. 그럴 때일수록 몸에 안 좋은 과자 대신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는 내 습관을 추천해.
무용 연습을 할 때나 공연을 할 때 체력 소모가 많이 들어 힘들기 마련인데요. 그렇기에 아침마다 운동을 하려고 노력해요. 아침마다 운동하는 내 습관을 추천해.